많은 광고들은
많은 광고가 인용하죠. 뭘 인용해? 통계 조사를 이용하죠. 그러나 우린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기 때문이죠. 뭘 모르기 때문이야?
어떻게
어떻게 이 조사가 행하여졌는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치약 제조업체가 예전에 포스터를 가졌던 거죠. 근데 그 포스터가 말하기를 뭐라고 했어?
80%
80% 이상의 치과 의사들이 추천했다. 이 제품을 추천했다라고 말한 거죠. 광고 문구를 이렇게 한 거죠. 이것은 보이죠? 말하는 것처럼 보이죠? 뭘 말하는 것처럼 보여?
대부분의 의사는 선호한다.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이 prefer A to B 하면 A를 B보다 선호하다거든. 다른 상품보다 Smiley toothpaste를 선호한다는 것처럼 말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지? 자, 통계에 대한 얘기네요. 광고. 네, 다음에.
그러나
아, 네, 그러나 it turned out that that 이하 판명됐다죠.
그것은
판명됐다 that 이하가. Survey question이 이 그 조사의 그 question이 허락했는데 치과 의사라고 뭐 하도록 허락했어?
추천하다.
추천하도록 허락했죠.
더
하나 이상의 제품을 추천하도록 허락한 거, 요구한, 허락한 거죠. 그지? 그리고 실제로 다른 경쟁자의 제품이 추천되어졌는데 뭐만큼 추천되어졌어? 네, 자주, 뭐만큼 자주?
종종
As에서 보이지? Smiley toothpaste만큼 자주 추천되었던 거지. 딴 것도 많이 추천되었던 거야. 하나 이상을 얘기했으니까. 맞아. 물론 뭐 궁금하지 않게 당연하게 당연히 영국의 Advertising Standard Authority가 룰했죠. 2007년에 뭐라고 룰을 했어? 네. 그 포스터가 뭐하고 있다고?
포스터가 잘못
잘못 이끌고 있다고. 정보를 잘못 주고 있다고 네, 룰한 거죠. 그치?
그리고 더 이상 게시되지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네, 뭐 될 수 없었던 거야? 게시될 수 없었던 거죠. 유사한 경우가 이게 동사네요. 관련돼 있습니다. 근데 뭐랑 관련돼 있냐면 유명한 화장품 회사랑 관련돼 있죠. 근데 뭐 하고 있는? 판매하고 있는 뭘, 크림을 판매하고 있는. 그 크림이 어떤 크림이냐면 네, 뭐 하기로 여겨지는, 빠르게 줄인다고 여겨지는 크림이죠. 뭐를? 주름을. 그치? 또 광고를 했겠지. 그러나 유일한 증거, 근데 제공되어진 유일한 증거는 that 이하였는데 50명의 여자 중 76%가 6%가 동의했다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what it means가 주어입니다. What this means가 주어, is가 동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that 이하인데 이 증거가 뭐에 기초했다는 거야? 단지 개인적인 의견에 기초했다는 거죠. 뭐로부터의? 작은 샘플로부터의. 뭐 없이? 뭐 없이?
제품
Objective, 객관적인 측정 없이.
적인
뭐에 대한? 그들의 피부 상태에 대한 측정 없이 네, 개인적 의견에 기초했다는 얘기죠.
피부
게다가 우리는 be told 수동태라고 했죠. 듣지 못해, 듣지 않죠. 뭘 듣지 않아?
어떻게 선택
어떻게 이 여자들이 선택되어졌는지 듣지 못하는 거죠. 뭐 직원들의 아는 사람일 수 있는 거, 이런 얘기죠.
네.
정보가 정보 없이.
그다음에 그런 정보 없이는 증거, 이 증거, 제공되어진 이 증거는 매우 많이 쓸모없다. 불행히도 그런 광고는 뭐야? 매우 전형적이죠. 그죠? 네. 그래서 뭐 하면서?
소비자.
소비자로서 우린 뭐 해야 되냐면 우리 자신의 판단을 사용해야만 하고 피해야만 하는데 뭐 하는 걸 피해야 돼?
사용해. 피해. 광.
네. 이런 광고의 주장을 받아들인 걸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인 걸 피해야만 하는 거죠. 그치?